늦잠 자는 덕순이와 레옹이에요. <laughs> 지금 해가 중천에 떴는데도 안 일어나고 있어요. 육아에 힘든 우리 덕순이, 네, 늦게 일어나도 됩니다. 여기는 우리 덕순이를 위한 산후조리원이에요. 덕순이 늦게 일어나도 돼. 점심 때 일어나도록 해. 우리 레옹 엄마 외로울까봐 옆에 또 지켜주고 있어요. 덕순이는 든든해요. 효자 효녀가 많아서. <laughs> 레옹, 우리 덕순이. 자, 얼굴을 좀 더 가까이서 볼까요? 덕순이, 레옹. 네. 오늘 주말이니까 봉사자분들 많이 오실 거예요. 그러면 덕순이랑 레옹 맛있는 거 많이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따 뵐게요.